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쁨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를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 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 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마음에 새긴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울 당시에는 순회하는 전도자들에게 특별한 숙박시설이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항상 박해 속에 있었기 때문에 새로 온 누군가에게 자신의 집의 문을 열어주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추천서를 발부하여 그 추천서를 소지한 전도자들을 영접하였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 머무는 순회 전도자들이 받은 추천서는 예루살렘 교회 내에 율법주의자들로부터 발부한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아직도 율법을 버리지 못하고 권위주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율법을 통한 구원이 기본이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은 아무런 추천서도 없고 근거도 없이 사람들을 유혹하는 거짓 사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훼방꾼으로 매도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대해 바울이 자신에게는 추천서가 필요 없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교만 때문이 아닙니다. 이런 추천서의 기능이 필요 없다는 말도 아닙니다. 오직 자신의 추천서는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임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추천서는 하나님의 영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종이와 펜으로 기록된 추천서는 누구라도 주고 받을 수 있습니다. 분실할 수도 있고 조작할 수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의 영으로는 그리스도밖에 기록하실 분이 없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추천서가 필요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교회 추천서 제도는 교회를 살리기 위한 자구책이었지만 오히려 이것이 발목을 잡는 일이 될 수 있었습니다. 사람이 하는 일에는 항상 이권이라는 것이 개입합니다. 그것이 교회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참된 교회는 그러한 이권을 놓고 움직이는 교회가 아닙니다. 지난 한 주간 코로나십구가 교회들을 덮쳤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쉴 수 없이 비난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조심했어야 합니다. 더욱 조심했어야 합니다. 안일하게 생각했던 것에 대해서 세상의 불안을 감싸주지 못하고 오히려 불안을 조성하게 된 것에 대해서 반성하고 반성하고 또 반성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비판도 겸허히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교회가 돈을 위해서 모인다, 목사가 돈을 걷기 위해서 계속 교회 장사를 한다는 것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진짜 교회를 몰라서 하는 말입니다. 여전히 이 땅의 수많은 목회자들은 자신의 것을 내어주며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이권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간이 있는 바울 당시의 추천서를 통한 이권을 가지고 힘을 행사하려는 것과 같은 교회들로 인해서 한국 교회와 목사들은 돈을 바라는 추악한 집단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자정 능력이 필요함을 보여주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참된 교회는 이권을 가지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직 복음을 위해서 복음 중심으로 내 것을 내어주며 움직이는 것이 참된 교회입니다. 바울의 추천서는 마음판에 쓰여진 것입니다. 돌판에 새겨진 십계명은 구약적인 한계를 벗어나지 못하였습니다. 십계명의 말씀은 좋은 말씀으로 우리에게 기억되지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보여주신 사랑은 함께하고픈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만약 우리가 아직도 외적인 형식이나 외적으로 드러나는 것에 집착한다면 아직 돌판에 글을 새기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온라인으로 묵상을 하는 것도 이천 년 전의 기준이었다면, 아니 단지 백 년 전만 돌아가도 돌 맞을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이지 않아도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그 말씀을 듣고 마음에 새겨 실천할 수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교회로 모이지 못해서 불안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불안은 교회로 모여도 여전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모이지 못해도 마음으로 주님을 붙잡은 이들은 불안할 것이 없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우리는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며 살아갑니다. 삶에서나 신앙생활에서나 자신을 보다 좋게 보이고 높이 평가되도록 꾸미며 나아가죠. 그러나 포장지가 아무리 멋지다 한들, 포장지가 아무리 비싼 종이로 되어 있다 한들 그 포장지로 인해서 내용물이 더욱 값져지는 것은 아닙니다. 신앙의 인격도 마찬가지죠. 내적으로 하나님을 모시지 않으면 아무리 열심히 교회에 나간다 하더라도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추천서를 통해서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말고 오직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판에 말씀을 새기기 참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더욱 깊이 말씀을 사모하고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을 고백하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 크신 사랑에 우리의 마음이 녹아서 주님의 귀한 뜻만 빛내는 귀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어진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